모두 바다에 뛰어들어 헤엄친다. 물속에선 전부 느리인들이 똑같이 움직인다. 서로 눈치 볼 것도 없이 정말 평범한 사람들처럼. 멀리서 사람들이 보인다. 내가 아는 사람들이다. 무대 감독은 아이와 함께 산책을 하고 있다. 평소라면 누렸을 햇살과 기쁨을 함께 느낀다. 연출은 온 동네를 이리저리 뛰어다닌다. 아주 힘차게 뛰어다닌다. 조연출과 예술감독은 신나게 떠들고 있다. 어떠한 거리낌도 느껴지지 않는다. 류는 학교에 다닌다. 손을 들고 질문한다. 즐거운 표정을 짓는다. 주변을 둘러보면 온통 친구들이다. 우는 즐거운 듯 그들을 바라보며 글을 쓰고 있다. 그리고 우리는 모두 알 수 없는 한 풍경을 바라본다.